<clears throat> 얘가 괜찮아, 안 죽어, 안 죽어. 저희는 옆에서 진짜 즐겁게 감상하고 있을 테니까. 어이, 화이팅 하십시오. 예.
어. 오, 어, 잠깐만. 어, 잠깐, 나, 나 다리 힘이 안 들어가, 어떡해. 오, 씨발, 오. 진짜 하기 싫어, 진짜 하기 싫어, 진짜 하기 싫어, 진짜 하기 싫어, 진짜 하기 싫어. 예, 근데 옛날에 브이알챗 공포게임을 몇 번 해봤었어가지고, 그렇게까지 막 엄청 무섭거나 하진 않아요, 아직까지는.
우리죠.
잠깐만요. 자, 자. 야, 누가 봐도 일단 나 누르세요 하고 빨갛게 빛나죠? 그래가지고 아직까지는 뭔가 해도, 아! <laughs> 잘못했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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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요. 음, 앞으로 가기 싫다.
는데?
어? 아, 씨발, 왜, 왜 문 닫혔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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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이거 노랫소리 이거 좀 어떻게 해야 돼, 이거. 아, 노래 좀 꺼봐, 좀. 이게 진짜. 아, 이렇게. 아, 속상해서. 잠깐.
아, 거참 빨리 열어요. 아, 진짜.
열었어. 열긴 했어. 가기가 무서운 거야. 야, 나도 사람이야.
너의 업보다 어쩔 수 없다 이거는. 음.
어, 어. 잘못했어. 잘못했어. 아, 진짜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 갈게요. 아, 나 진짜 근데 나 지금 심장이 좀 안 좋아 이거. 좆된 것 같아. 와, 와. 아, 잠깐, 나 땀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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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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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앞에 안 보이잖아, 이거는. 앞에 안 보이잖아, 얘들아.
괜찮아, 안 죽어.
죽어, 이거 잘못하면. 아, 아, 죄송해요, 잘못했어요. B, H, 뭐, 뭐야, 저거, 씨발. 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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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이, 이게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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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노래 뭐야. 아, 아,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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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주세요. 내가 뭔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매니저가 돼가지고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어디가? 레몬이 어디가? 너네 나 버리고 튀려했지? 와.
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커피 한잔 하고 오려고 했는데 아 까비.
아, 뭐야, 뭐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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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씨, 뭐야, 뭐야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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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아, 잠깐만, 뭐야. 와, 근데 이거 생각보다 진짜 엄청나게 무서워요, 여러분들, 이거. 어, 씨! 잠깐만, 이거 영도인데, 이 소리는? 영도죠, 이거? 게임 소리라고? 아니야, 아니, 뭐야, 트리가 작동된 거야? 지금 게임 뭐 시작되는 거야, 이제?
어, 뭐, 어, 어, 뭐, 뭐 시작되나 봐.
시끄러, 씨. 아, 잘못했어, 잘못했어요, 잘못했어요. 아, 닥쳐야, 이 새끼야, 씨발.
그래서 당신이 뭘 할 수 있죠?
속닥대지 마, 속닥대지 마. 진짜, 어. 어, 어, America, fuck you. 아메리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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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아, 왜 그래요? 왜 그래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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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좀 앞을 좀 봐봐요.
아, 내가 알아서 할게. 아, 잠깐만, 나 일단 이, 일어나자. 오, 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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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잘 있어. 오, 씨발. 오호! 와, 와. 잠깐만. 어, 잠깐만. 레몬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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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! 야, 이레보! 야! 잠깐만요. 잠깐만요, 여러분들. 잠깐만요. 야, 이레보 이 새끼 갔는데? 야, 잠깐만. 야, 잠깐, 놈들 잠깐만. 야.
과연 나갔을까? 옆에 계속 있는데 안 보이는 걸 수도.
기다려봐요. 잠깐 전화 좀 하자요. 야, 아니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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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라고 해줘. 아니지. 예, 여보세요? 어디 있어요?
저 지금 당신 옆에 있잖아요.
뭔 소리예요? 아, 빨리 와! 와, 근데 버리고 온 건 진짜 죽여야겠다. 와. 야, 그럼 나 지금 이 공간에 나 혼자 있는 거야? 와, 진짜. 아, 진짜, 왜 그래, 나한테. 자, 일단 여러분들, 일단 좀 진정을 할게요.
아, 열심히 하고 있겠지?
음. 야, 우리 커피 뭐 마실까?
이거 뭐 마셔 우리?
어, 저 열심히 하라고 하고. 메가커피? 어.
일단은. 어, 뭐야. 어, 안 움직여줘. 왜 안 움직여줘? 왜 안 움직여줘? 아, 저 잘못했어요. 아. 와. 와, 나 진짜, 와. 와. 와.
아, 커피 맛있겠다. 아, 이거 키지?
저 같은 상남자들은, 저 같은 상남자들은 이런 게 솔직히 별로 안 무섭기 때문에 이렇게 딱 가서, 어? 그냥 바로 귀신 퇴마 당하는 거야. 바로 퇴마 펀치, 어? 여러분들 아시죠? 그 요즘 쇼츠 나오는 그, 그 아저씨 그, 어? 그 흰색머리에 막 퇴마 펀치 날리고 이백만 원 받아가는 그 사람처럼. 미안해, 미안해, 안 깝칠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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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깝칠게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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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힘들어, 이거. 어떤 새끼가 웃었어, 씨.
살아남지 못해서 다시 돌아가셔야 합니다. 건트님 화이팅!
아이, 끝난 거지. <laughs> 끝난 거 아니에요? 다시 해야 돼? 그걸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? 아, 진짜 나한테 왜 그래, 너네? 어, 어, 나만 갖고 맨날. 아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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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이러고 되면 아, 어, 야, 야, 왔다, 왔다, 레보 왔다. 왔지? 야, 온 거지? 커피 냄새 개간년들아. 야, 코 좋다 했지? 개씨, 놈들 진짜. 아, 나 진짜 나 너무 무섭다. 아, 씨, 알아서 할게. 아, 아, 잘못했어. 어. 야, 이제, 야, 너네가 사람이야? 그래, 가자. 나 이제 이 보드판이 정겨워. 다 죽는 거밖에 없잖아, 결국에.
아, 오케이. 일단은, 어, 고생 많았어. 어.